안녕하세요. Higher Self입니다. 나는 알렉스고, 그리고 오늘의 주제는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. 뭐 코치님 계속 자기 개발하라고 하시는데 뭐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, 뭐 명상할까, 일기를 쓸까, 아니면 뭐, 뭐 달리기부터 할까. 그래서 네, 너무 복잡해가지고 오늘 한번 정말 초보부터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, 자기계발, 개인성장, 자아실현은 이거 그냥 자기계발서만 보는 건 아니에요. 그 자기계발에서 배운 이론 그대로 체현화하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 빨리 그냥 다섯, 여섯 가지 방법들 알려드립니다. 일단 첫 번째는 건강 습관 키우셔야 돼요. 일단 식습관부터 어느 정도 바꾸고, 지금 정크푸드, 과자에 얼마나 중독돼 있는지 몰라요. 아마 Energy Up에서 제가 이야기했을 거예요. 쓰레기만 먹으면은 내 몸, 내 정신도 쓰레기 돼버려요. 이제 해독 어느 정도 하셔야 되는데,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건 먼저 유산소 운동부터. 그래서 러닝 조금 하고, 어, 수영이나 rowing도 괜찮고, 가능하면 가끔 뭐 일주일에 두세 번 요가도 혼자서 아니면 요가원 가서 거기서 하셔도 되고, 그리고 호흡부터 한번 배워보세요. 지금 우리 본성에 얼마나 왜곡됐는지 딱 볼 수 있어요. 계속 흉식 호흡으로만 호흡하니까 아무 에너지도 생기지가 않을 거예요. 그러면은 정말 복식 호흡, 단전 호흡 매일매일 키워보세요. 그리고 또 건강한 습관은 명상입니다. 정신이 건강하면 몸도 건강합니다. 어, 제가 다음 주 명상하는 <laughs> 법을 올려드릴게요. 두 번째는 네, 이론 독서 하셔야 돼요. 자기계발서 읽어야 되는데, 어, 근데 이런 마음 치유, 뭐 마음 달래주는 거 말고 뭐 자존감 수업, 미움받을 용기, 나 그런 거, 그런 거 읽어보면 딱 기분 너무 좋잖아요. 근데 어떤 변화가 일어나요? 아니면 그냥 마음만 잠깐 이렇게 달래졌다가 다음 주부터 다시 우울해요. 아무 변화도 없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성장해야 할지 몰라요. 그래서 뭐 비전에 대한 거, 전략, 뭐 역사적인 인물, 음, 서전이나 그런 거 읽으면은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이론은 이론일 뿐이지만 뭐 뭐가 가능할지 일단 봐야 돼요. 그래서 계속 자, 잠재력 발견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뭐 어떤 잠재력 사람마다 똑같죠. 비슷비슷한 잠재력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사람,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했는지 또 한번 보면 아, 이런 게 가능하구나. 그럼 자기계발 어떻게 하는지도 많이 명확해져요. 세 번째는 내 모든 중독과 방해 없애는 것. 어, 숨어있는 중독의 영상에서 제가 이미 말씀 많이 드렸는데 어, 지금 뭐 핸드폰, 게임, 티비, 뭐 쇼핑 그런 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. 지금 자기 개발할 시간 자꾸 없다고. No, 의지가 없어요. 내 삶은 어느 정도 이제 정리돼야지 정말 성장 시작할 수는 있습니다. 어, 아마 그것을 위해서 제가 곧 어, 새로운 워크북 따로 낼게요. 네 번째는 일기 쓰는 거. 자기 관찰, 자기 반성하는 능력을 이제 많이 많이 키우셔야 돼요. 내가 누군지 아예 모르는데 그냥 자기와의 데이트 시간 매일매일 가지셔야 돼요. 그럼 이런 노트랑 펜 가지시고 그냥 쓰기 시작해 보세요. 아주 간단한 것부터 예를 들면 내 인생에서 원하는 게 뭐냐? 인생에서 좌절감 주는 게 뭐예요? 뭐 때문에 힘들어요? 내 숨어있는 중독이 뭐예요? 가장 두려운 건 뭐예요? 나의 비전이 뭐예요? 어떤 전략을 사용할 거예요? 어떻게 살고 싶어요? 수천 질문이 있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전 발견 워크북 되게 좋은 도구라고 생각해요. 특히 시작하려면 매일 앉아서 딱 질문 하나만 해보세요. 십 분, 뭐 가능하면 삼십 분이라도. 일단 작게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수십 시간 노트를 쓸 수 있어요. 어, 자기 반성력 그만큼 강해지니까 엄청 쉬울 거예요. 전 뭐 어떤 치료 프로그램 나가지 않아요. 제가 문제 생길 때 그냥 앉아서 그냥 쓰고 알아서 다 해결해요. 근데 네, 이건 시간 좀 걸려요. 연습 많이 필요해요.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제가 항상 말하는 비전입니다. 여러분, 좀 긍정적이고 장기적인 라이프 플랜 가지셔야 돼요. 지금 그 자기 인생 어떻게 살고 싶어요? 왜냐면 지금처럼 계속 살아가면 힘들 건 알고 있죠. 곧 죽을 건데 뭘 성취하고 싶어요? 자기 잠재력을 어떻게 사용하고 싶어요? 뚜렷한 인생 비전이 중요해요. 왜냐면 아무 목표도 없이 어떤 동기부여가 생길까요? 여러분, 지금 남의 시선 벗어나고 싶고 뭐 무기력 이제 극복하고 외롭고 싶지 않고 게으름, 음란물 중독을 벗어나고 뭐 모든 중독 다 벗어나고 싶죠? 왜요? 아무 이유도 없잖아요. 뚜렷한 비전이 있는 순간 이 모든 사소한 문제들이 다 사라져요.
내 비전, 내 목표가 나의 나침반이 돼버려요. 코치님, 이거 다 극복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. Come on. 비전 없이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당연히 아무 행동도 따라오지 않아요. 제가 솔직히 되게 놀래요. 그냥 매일 한 시간씩 앉아서 비전 설정하면 되는데 그런 시간이 없다고 자꾸 하잖아요. 근데 뭐 모든 치유 프로그램, 모든 엔엘피, 뭐 심리 치료 뭐 잘 모르겠어요. 그런 시간 가지고 있잖아요. 여러분, 사랑받고 있습니다. No! 그런 거 효과 없어요. <laughs> 진짜 막 비전 없이 그냥 치유만 됐다가 그대로 다시 떨어지실 거예요. 근데 정말 미래 설정을 위한 <laughs> 노력 하나도 안 하세요. 치유되고 뭐예요? 지금 영에서 또 마이너스로 무기력함에 빠졌다가 그럼 치유됐다가 다시 영으로 올리고 그대로 일주일 뒤에 다시 마이너스로 빠지죠. 플러스로 갈 의지가 없어요. 제가 정말 놀래요. 비전이 행복한 삶을 위해서 정말 기본이 기본인데 그 부분 안 한다면 네, 아무 기대도 가지시면 안 돼요. 모든 것에 긍정적인 동기부여 가지셔야 돼요. 뭐 나는 성장하고 싶다. 나는 정말 심신이 건강하고 싶다. 활력 넘치고 싶다. 나의 삶이 주인 되고 싶다. 적성에 맞는 일 하고 싶다. 근데 지금은 나 아프기 싫다. 무기력하기 싫다. <laughs> 남들에게 피해 입기 싫다. 나랑 안 맞는 일 더 이상 하기 싫다. 부정적인 동기부여로 아무 성장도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건 인내가 필요합니다. 하룻밤에 이렇게 변화가 오지 않을 거예요. 이렇게 한 달만 달리기 하고 그다음에 아 뭐 다 효과 없어. 이 자기계발 다 사기야. No, 이게 lifetime process예요. 삶의 의미가 돼요. 정말 장기적으로 오 년, 십 년, 이십 년 생각하셔야 돼요. 이십 년 안에 내가 이룰 수 없는 목표가 아마 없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그만큼 자기 신뢰가 없어서 출발도 안 하시는 거예요. 그냥 작은 스텝부터 하나하나 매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는 게 결국엔 프로세스가 될 거예요. 속효 해결책이 없어요. 그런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알렉스, 지금 성장이 삶의 의미라고 얘기하셨는데 이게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에요? 내 삶의 의미는 나의 가족, 공동체, 뭐 나 아이들이에요. 사랑이에요. 인정. 근데 지금 이 무기력한 상태에서 어떤 사랑을 나눌래요? 내가 먼저 성장을 해야지. 그때는 모든 연민, 자유로움, 사랑, 가족에 대한 헌신, 기여 그런 거 다 나오죠. 그래서 그 부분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여기까지. 이 영상 도움됐으면 밑에는 구독, like, 댓글도 남겨주시고 제 홈페이지 higherself dot co dot kr 들어가서 Energy Up 워크북 그리고 다른 워크북도 뉴스레터 구독해서 다운받으시고 앞으로 네 아마 조금 더 실용적인 이렇게 방법 더 많이 알려드리려고 너무 추상적인 예, 내용 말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건 아마 네, 책에서도 보실 수 있고 네, 블로그도 확인하시고 다음에 또 봐요. 바이바이.